카오, 거기서 뭐해요? 어어. 레온 또 왜 쪼르륵 달려왔지? 어머나. 제자리 앉아 그러면. 앉아. 똑바로 앉아. 자기 자리 찾아가서 앉아. 카오 자리 어디야? 카오 자리. 레오는 제대로 앉았네. 카오 자리 어디야? 아이고. 좋아? 자리 앉아. 앉아. 아니, 카오 네 자리 가서 앉아야지. 카오 여기 앉아야지. 옳지. 응. 이렇게 카오는 왼쪽에 앉고 레오는 오른쪽에 앉아요. 그치? 앉았어? 기다려. 아이고, 레오 거 막 흘러. 다 먹었어. 레오 다 먹고 어디로 도망갔어? <laughs> 끝.